<laughs> 음, 여러분, 이런 상황 있죠. 어느 쪽을 선택해도 손해보는 느낌. 앞으로 가도 바위, 뒤로 가도 벽. 이럴 땐 딱 맞는 영어 표현이 있습니다. 바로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. 직역하면 바위와 단단한 곳 사이에 있단데요. 실제 의미는 진퇴양난, 궁지에 몰린 상황을 뜻합니다. 예를 들어서 당냥, I'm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. If I quit my job, I'll lose my income. But if I stay, I'll keep suffering. 일을 그만두면 수입이 없고 계속하면 고생이야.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죠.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I felt like I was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when my two best friends had a fight. 두 절친이 싸웠을 때 정말 난처했어. 친구들 사이에서 어느 편도 들 수 없을 때 딱이죠. 그리고 요즘처럼 물가는 오르는데 월급은 그대로일 때도 Many families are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. 많은 가정이 진퇴양난에 놓여 있다. 이 표현은 미국 애리조나 광부들 사이에서 생겨난 말이에요. 좁은 암석 사이에 갇힌 그들의 상황에서 유래했죠. 즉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 여러분이 딱 꺼냈으면 자연스럽고 원어민처럼 들릴 거예요.